잘못 지워진 한 골이 자꾸만 생각나던 일주일, 좀처럼 덜어지지 않는 아쉬움 위로 인천은 틀어진 항로를 바로잡으려 합니다. 영원할 것 같던 해답 위로 너무 많은 시간이 쌓여버린 지금 내려갈 곳 없는 막다른 길에서 대구는 돌파구를 찾을 수 있을까요?
뭐 조성환 감독으로서도 승점 3점 경기를 가져갔어야 되는데 홈에서 했잖아요. 좀 아쉬운 패배가 될 수밖에 없고요.
예.
최원곤 감독도 그러니까 서울과의 경기에서는 0대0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만 지금 외국인 선수들이 다 부상입니다.
네.
근데 군대 왜 떨어졌어?
형 가더만.
후임이네? 내년에?
형 언제 입대해요?
전북전 끝나고.
전부 끝나고? 오늘 선발로 뛰어요? 누가 S3 뽑아?
똑같아.
형이랑
이랑 명석이 형이랑 진혁이 형. 나 들어가면 나왔을 거야.
이미 나와 있지 않아요?
너희 똑같잖아.
에드가 세징야 안 왔다면서요? 왜 안 왔어요?
아파.
큰데 그거.
아끼는 중. 다음 경기 뛰려고.
아, 인천이랑 할 때 아끼면 어떡해요?
<laughs>
두 경기 좀 쉬셨는데 어떤 시간을 보내셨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뭐 그래도 그나마 다행인 게 좀 텀이 짧아가지고 뭐 준비한 데 있어서는 큰 무리는 없었는데 조금 예, 경기장 안에 있을 때는 떨리지 않은데 밖에서 보려니까 엄청 떨리더라고요. <laughs> 근데 이제 그런 시간들로 인해서 저는 <laughs> 오늘 경기를 준비했고요. 네, 다른 선수들이 잘해주리라 믿고 있었기 때문에 네. <laughs> 광주전은 일단 너무 예, 아무래도 중계로 보다 보니까 현장감이 조금 떨어졌지만서도 그렇게 그 정도로 떨렸으면은 아마 네, 뭐 직접 체감하기에는 좀 힘든 네, 그런 스펙타클한 경기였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다행히 결과로 가져올 수 있어서 너무 다행스럽게 생각하고 있고 제주전은 조금 더 아쉽더라고요. 그냥 네, 저희가 어떻게 보면은 결과를 분명하게 가져왔어야 될 경기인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은 선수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저는 없는 시간을 오늘 경기를 통해서 좀 만회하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일단 너무 기대가 많이 되고 들뜨지 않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고 평정심 있게 그냥 하던 대로 하려고 그렇게 편하게 하는 중이에요.
특별히 대구전이기 때문에 준비한 거 있을까요?
일단 에드가 선수 공중볼이 워낙 강해서 그걸 많이 대비를 했는데 오늘 명단에 없더라고요. 그래도 뭐 다른 또 좋은 선수들 많으니까 긴장 늦추지 않고 그냥 계속 똑같이 준비할 그럴 생각입니다. 오늘 출발하기 전에 동원이 형 연락 와가지고 <laughs> 동원이 형도 응원해 주더라고요. 형들 응원에 보답해야죠. <laughs>
뭐라고 했습니까, 동원이 형한테?
그냥 부담 갖지 말고 첫 경기니까 편안하게 해보라고 좋은 말 해주더라고요.
역시 그 대건고 형제들은 끈끈하네요, 이제는.
고맙죠 뭐. <laughs>
용팔여상 수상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실까요?
소감이요?
네.
제가 잘해서 탄 거라기보다 기회를 주신 감독님, 또 그리고 제가 골을 넣고 제가 어시스트를 할 수 있었던 형들, 뭐 동료들이 다 잘해줘서 탈 수 있었던 상이 아닐까 싶어요.
그 상 수상한다는 얘기 듣고 누가 가장 먼저 생각나던가요?
가족보다 먼저 형들이, 동료들이 먼저 생각났던 것 같아요.
그만큼 고마운.
네, 그만큼 고마워갖고.
선발로 뛸지 전혀 생각 못했는데 선발로 그만큼 저를 믿어주시는 거니까 그에 맞게 보답을 해드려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냥 뭐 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들어가면 팀에 피해 안 끼치게 그냥 열심히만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It's felt like a long time, too long. It's been difficult fighting back from this injury, but it's the best feeling to be back with the squad, and I know the boys are ready to get a result today, so we'll be good to be back in the team. In my mind, I just knew I had to be patient, and make sure that I took the right steps, make sure that my body's feeling good, that I don't come back too early. And I think I definitely didn't come back too early. <laughs> If anything, it's a bit late. But yeah, no, I don't like to be out on the outside watching. I want to be able to help the team with my play, not just with supporting. So hopefully soon I can do that.
이렇게 왔어. 후원. 내가 결과 보여주자 보면.
박사님 위해서라도.
Even though he's not
어? 네, 갑시다.
안녕하세요. 야, 움푹.
안녕하세요.
원석이 괜찮지?
네, 괜찮습니다.
오늘 today goal. 맞아. Many many 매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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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해트트릭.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정확하게 연결하고 다음 동작해도 안 늦으니까 그런 것만 조금만 주의. 인계 머리카락 묻었어.
Just remember what we speak last training, huh? Okay? We need to run more than them because they will run with young players, they will fight like crazy. We play at home, they come in our home. Let's kill them today from first second.
그러니까 지가 넣어주니까 그러면서 밀리는 상황이면은 그냥 하고 그렇게 밀리는 템포 죽여가지고.
자, 그들 이야기하지만 절대 그냥 얻어지는 게 절대 없다고. 오늘 뭐 이런 경기가 어떻게 보면은 뭐 어려울 수도 있고 쉬울 수도 있고 우리 하기 나름이라고. 그만큼 경기 운영을 잘해야 되는데 공격 일변도로 그냥 밸런스 다 잊어버리고 그렇게 하다가는 상대방이 잘하는 counter attack이라든지 이런 거에 우리가 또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 있다고. 특히 위험 지역에서 파울 자제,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집중력 발휘해가지고 우리가 그런 실점을 갖다가 하지 않도록 하자고. 공수 밸런스 유지하면서 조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단 볼 소유를 갖다가 하면서 빠른 템포로 상대방의 어떤 빈 공간을 찾을 수 있도록 하자고. 템포만 속도만 더 빠르게 가져가자고. 상대방 다 내려앉은 상태에서 다 좋은 곳 찾다가 주고 찾다가 주고 그러다 보면 밸런스, 상대방 밸런스를 깰 수가 없다고. 알겠지?
네.
야, 이거 괜찮아요.
네, 무사와 원투 패스 박승호.
떨어지는 볼이죠.
백민규입니다.
괜찮습니다.
백민규입니다. 슈팅! 올려줍니다. 김동민 선수가 오늘 경기 인천의 첫 번째 골을 올라가 봅니다.
야, 최우진이에요.
최우진.
야, 주고 들어가죠.
무고사 원투 패스.
무고사 공격.
무고사 네, 무고사의 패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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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avo. Sorry, sorry, sorry. Good, very good, very good, very good. Rogmin. I speak you 100 times. Good.
Thank you, thank you. Win, win.
One more, one more.
Okay.
지금 너무 어중간하게 지금 뭐 스테판도 그렇고 성호 앞에 민규 있을 때도 너무 어중간하게 간다면 뒤하고 한 번에 같이 가는 게 아니라 수비할 때나 공격할 때도 컴팩트하게 1선, 2선, 3선이 다 똑같이 이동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부분이 좀 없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바셀루스 저기 인스윙으로 슈팅이나 아니면 아무도 가지고 들어오니까는 그 승민이하고 사이드 바로 올라가고.
형 사이드 좀 볼았을 때 미리미리 좀 잘 잡고 있어야 돼. 저 그 센터백이 나랑 우진이 줄 때. 그래야 좀 앞으로 할 수 있는데 계속 뒤에밖에 못 준다니까 지금. 미리 잘 안 잡아주면.
승민이나 아니면은 저기 윙포들이 좀 더 윙백이 열렸을 때는 온드렘 나가가지고 파이널 서드식으로 계속 우리가 진입할 수 있도록 하자고. 야, 지키려고 그러면 더 힘들다고. 공격하면 우리가 하나 더 두 개 더 저기 더 득점할 수 있다고 이제 공격적으로 하자고.
네.
그러니까 미드를 형이 못 나오고 엄청 올라가면 내가 칠 수 있으니까 뒤에서 우리 진영이 있을 때 형이 못 나가. 형이 나가면 네가 좁히고 다시 뭔 말인지 알지?
처리 높은
여기서 떨어지면 또 잡아내면
정민! 자, 찬스예요. 최고의 찬스예요. 슈팅 연속입니다. 마셀루스 약간 셌습니다만 오, 빠져나왔어요.
좀 길었어요.
마셀루스 밀고 들어갑니다.
토레스 빠져나왔어요.
올라갑니다.
갑니다. 무고사의 발이 닿기 전에 개입이 있었군요. 다시 갑니다.
야, 찬스요. 장현수, 반대쪽, 슛!
박세진입니다. 박세진! 박세진! 약했어요.
아, 지금 침착하게 찼어야죠. 자,
던지는데요. 네, 머리 하나 갖다 맞췄지만 옆쪽으로 빗나갑니다. 요니치.
공간인데요. 공간이에요.
요니치가 찔렀습니다.
공간이에요. 떨어지는 볼 잡아내야 돼요.
백컨으로 옆으로 빗나갑니다.
저희가 경기 전날에 이제 세트피스 훈련했었을 때 이제 제가 골을 넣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또 감독님이 너 올해 목표가 세트피스에서 골 넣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뭔가 오늘 일어나서 뭔가 기운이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또 운이 좋게 또 이렇게 또 처음으로 제가 인천 생활하면서 홈에서 처음으로 넣은 건데 네, 정말 뜻깊고 정말 행복합니다. 근데 경기만 이겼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근데 또 오늘 경기력도 그렇게 제가 만족스럽진 않아가지고 좀 더 경기력을 더 올려야 될 것 같습니다.
결과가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냥 아쉬움이 큰 것 같아요. 이겼으면 좋았을 텐데 홈에서 성적이 안 좋아가지고 꼭 이기고 싶었는데 아쉽네요. 아무래도 공백기가 좀 있어가지고 전반에는 조금 템포에 따라가는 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치르고 후반전 들어가다 볼수록 더 제 템포를 찾은 것 같고 더 오늘보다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감사합니다.
아 진짜 하나가 안 걸리냐 하나가.
<laughs>
수고들 했고 제주전도 그렇고 뭐 오늘 경기도 그렇고 뭐 이길 수 있는 경기, 이겨야 되는 경기 또 못 이기다 보면 또 텐션이 떨어지는데 또 우리가 갈 길은 또 멀고 또 힘내가지고 다 같이 또 이기기 위해서 준비하고 또 노력하자고. 그리고 경기 안 뛴 선수들도 저기 또 수요일 날 있을 코리아컵 또 대비해가지고 잘 준비를 해서 우리 또 목표를 또 이루는 데 있어가지고 같이 또 좋은 결과 만들어서 낼 수 있도록 하자고. 알겠지?
네.
자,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카메라 좀 싹 빠져주시죠.
아, 예.